우리가 누리는 평온한 일상은 피땀 흘려 이룬 결과입니다. 그러나 예고 없이 닥쳐올 위협 앞에서 누가 우리의 내일을 지킬 수 있을까요? 국민과 국가의 평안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그 해답은 국민과 정부, 민간과 군이 하나 되어 위기에 함께 대응하는 힘을 키우는 것입니다. 을지연습, 함께 준비하고 든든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불안정하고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은 새로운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미중 패권 경쟁, 관세 협상과 맞물린 자원 확보 경쟁, 지정학적 갈등으로 인한 군비 경쟁으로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지금 국제 갈등의 중심에 늘 균형을 잡아왔습니다. 고조되는 군사적 긴장과 흔들리는 안보 상황에서 지금은 변화의 흐름을 읽고 전략적으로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환경은 여전히 중대한 위협에 직면해 있습니다. 북한은 극심한 경제난 속에서도 핵능력 고도화와 미사일 개발로 군사훈련 강화를 이어가고 있으며 북한과 러시아 간의 밀접한 교류와 동맹 강화는 실질적 위협으로 한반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지금 다시 냉전 구도로 회귀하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과 이스라엘 하마스 문제, 이스라엘 이란 전쟁 등을 볼 때 세계 어디든 전쟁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북한은 핵과 미사일 개발은 물론 러우 전쟁 참전과 드론, 잠수함, 방사포의 개발 등으로 재래전 수행 능력을 고도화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우리 안보 환경도 훨씬 복잡해졌습니다. 때문에 실용적인 안보 태세를 강조하며 모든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훈련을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에이아이 기술을 포함한 사이버 공격과 드론을 이용한 테러 등 새로운 위협이 기존의 안보 개념을 무력화시키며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 없는 위협이 우리 곁에 있을 때 정부와 국민 모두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통합적이고 선제적인 대비태세가 필요합니다.
드론을 이용한 공격 및 테러는 최근 안보 위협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현실화되고 있는 유형입니다. 또한 사이버 공격은 물리적 위협과 결합해 국가 기반시설 전체를 마비시킬 수 있는 새로운 복합 위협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런 현실적인 위협에 대응하려면 을지연습이 단순한 반복 훈련이 아니라 실제 상황을 가정한 실전형 훈련으로 강화되어야 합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을지연습에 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세와 다양한 안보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정부는 매년 을지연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을지연습은 국가 비상사태에 대비해 국가 기능을 유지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종합적인 전시대비 연습입니다. 중앙부처를 비롯한 지자체, 공공기관, 중점관리 대상업체가 참여하며 함께 위기대응 역량을 강화해 나갑니다. 이는 단순한 전시대비 훈련이 아닌 실전형 비상대응 훈련입니다. 을지연습에서 공무원은 비상소집에 즉시 응수하고 국가 기능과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책무를 수행합니다. 또한 국민은 대피 요령과 생존법을 익혀 스스로의 안전 역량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공무원 임용시 선서문에 있듯이 공무원은 국민의 봉사자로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을지연습은 위기 상황을 가정한 실전 훈련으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훈련입니다. 공무원의 적극적인 참여는 물론 국민 여러분들도 함께 하셔서 우리 사회 전체의 대응력이 더욱더 단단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국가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소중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멈추지 않고 대비해왔습니다. 을지연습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오늘을 지켜왔습니다. 정부와 국민, 민간군이 하나 되어 쌓아온 준비는 오늘의 평온한 일상을 지키는 든든한 힘이 됩니다. 함께 준비하고 든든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흔들림 없는 국가안보를 위한 이천이십오 을지연습.